페리시치 한 명 빠졌을 뿐인데 이렇게 팀이 바뀔 수 있나요? 위기에 빠진 tottenham이 오랜만에 시원한 경기력으로 리그에서 승리를 추가해 4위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tottenham 핫스퍼는 노팅엄 포레스트와 2022-2023 시즌 프리미어리그 27라운드에서 3대1로 승리했습니다. 이번 승리로 tottenham은 승점 48점이 되면서 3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승점 1점 차이로 추격했습니다. tottenham은 손흥민과 케인, 그리고 히샬리송을 선발로 내세웠고 페리시치와 쿨루셉스키를 벤치에 대기시켰습니다. 전반 4분 만에 선제골이 터졌는데 노팅엄 후방 공간으로 침투하는 히샬리송에게 단번에 패스가 전달됐고 히샬리송이 침착하게 공을 잡아 마무리했지만 VAR 판독 결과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흐름을 이어간 tottenham은 다시 골망을 흔들었는데 전반 20분 포로가 페널티박스 안에서 케인을 제대로 받고 케인이 포로의 크로스를 정확히 돌려놓으면서 tottenham이 앞서갔습니다. tottenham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전반 33분 케인의 패스를 받은 히샬리송이 페널티킥을 얻어냈는데 키커로 나선 케인이 그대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후반전 들어서는 손흥민에게도 기회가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후반 12분 히샬리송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의 슈팅은 수비 6탄 방어에 막혔지만 포기하지 않고 오랜만에 득점포를 가동했습니다. 후반 16분 tottenham이 빠르게 공격을 전개했는데 히샬리송의 크로스가 손흥민에게 정확히 배달됐고 손흥민의 슈팅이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후반 40분 모우라와 교체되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경기 종료 후 영국 풋볼 런던은 tottenham 선수들의 평점을 공개했는데 후반 17분 득점을 기록한 손흥민은 평점 8점의 높은 점수를 부여받았습니다. 이 경기 손흥민은 후반 39분 루카스 모우라와 교체로 빠져나가기 전까지 약 84분 동안 그라운드를 누볐고 그동안 볼터치 38회를 가져가면서 골 이외에도 슈팅 4회와 패스 성공률 86%, 그리고 기회 창출 5회를 기록하는 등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매체는 처음부터 활기찼고 자신감 있게 공을 뿌렸으며 히샬리송의 크로스를 침착한 터치와 슈팅으로 연결해 골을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몇 번의 슈팅을 막아내기도 했으며 벤 데이비스를 향해 날카로운 크로스도 올렸다고 평가했습니다. 히샬리송에게도 8점을 매겼는데 풋볼 런던은 팀에 돌아와 모든 것에 관여했고 스킵의 패스를 받아 때린 슈팅은 오프사이드로 판정됐지만 오른쪽 측면을 공략하며 손흥민의 골을 도왔다고 평했습니다. 멀티 골을 기록하며 승리를 이끈 케인은 팀 내 최고점인 9점을 부여받았는데 매체는 경기 내내 뛰어난 연계를 보여줬다고 호평했습니다. 또 포로의 크로스를 헤더 골로 연결했고 페널티킥도 성공해 이제는 웨인 루니와 프리미어리그 통산 득점 5골밖에 차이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tottenham의 위기 상황에서 나온 시원한 승리였습니다. 이날 경기 전까지만 해도 tottenham은 내우외환에 시달렸습니다. 최근 3경기 1무 2패로 승리가 없었고 챔피언스리그 16강에서 떨어지며 15년 무관행진은 올 시즌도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히샬리송은 교체 출전에 불만을 품고 공개적으로 안토니오 콘테 감독을 저격했습니다. 내가 왜 벤치에서 나오는지 이해할 수 없다며 강한 어조로 콘테 감독의 용병술을 지적한 것입니다. 히샬리송은 TNT 스포츠에 게재된 인터뷰에서 나는 경기에 더 나서고 싶은데 형편없는 시즌을 보내고 있다면서 그동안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지만 콘테 감독의 결정을 이해할 수 없으며 훈련장에서는 선발로 테스트했지만 또 벤치서 경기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콘테 감독은 잘하면 선발로 나설 수 있다고 했는데 경기장에서는 벤치가 남겨뒀다며 도저히 이해하기 힘들다고 분노했습니다. 또 화를 참지 못한 히샬리송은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은 쓰레기라며 거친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이를 들은 콘테 감독은 노팅엄과 경기를 앞둔 공식 기자회견에서 히샬리송의 발언을 들었지만 히샬리송은 나를 비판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콘테 감독은 히샬리송이 자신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사과했으며 만족하고 있다면서 히샬리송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무득점을 기록했고 그의 시즌이 쓰레기라는 것은 냉정한 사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콘테는 히샬리송을 두둔하는 것 같았지만 이후에는 이기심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히샬리송이 실수한 부분이 있고 우리가 아닌 나를 이야기하는 것은 이기적인 모습이라며 나는 선수들에게 항상 우승을 위해 내가 아닌 우리를 이야기해야 한다고 강조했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신만을 생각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콘테를 저격한 히샬리송은 곧바로 효과를 봤습니다. 바로 선발로 기회를 잡았기 때문입니다. 히샬리송과 손흥민의 조합은 위력적이었는데 히샬리송은 평소보다 동기부여가 더 가득 찬 모습이었고 자기가 뱉은 말을 책임지려는 듯했습니다. 결국 히샬리송의 콘테를 향한 쓴소리는 결과적으로 팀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온 셈입니다. 이렇게 히샬리송은 자신의 처지에 대해 목소리를 내는 선수지만 순둥이 손흥민 선수는 착한 인성으로 인해 상황이 좀 다른데요. 손흥민 선수 대신 선배 선수들이 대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영국 온라인 축구 매거진 더 부트룸은 백퍼드가 손흥민의 몸짓에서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주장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백퍼드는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십을 오가며 볼턴 원더러스와 에버턴, 그리고 레스터 시티와 리즈 유나이티드 등에서 활약한 공격수입니다. 더 부트룸 보도에 따르면 백퍼드는 그는 지난 시즌에 비해 행복하지 않고 해리 케인도 자신이 여름에 일어날 일을 결정하는 것을 언급할 때 행복해 보이지 않았다며 tottenham 공격수들이 행복하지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우리는 손흥민이 올 시즌 불행해 보인다고 비난할 수 없는데 이는 그가 웃을 일이 별로 없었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ottenham은 지금 지저분한 축구를 하고 있고 그도 거의 골을 넣지 못해 즐기지 못하고 있으며 누구든 자기 뜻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짜증낼 권리가 있고 손흥민이 불행한 것이 당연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은 23골로 골든 부츠를 차지했던 지난 시즌과 달리 올 시즌은 리그 6골에 그치며 데뷔 시즌 이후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부진과 함께 tottenham도 올 시즌 내내 경기력 문제에 대한 비판을 받으며 tottenham과 손흥민 모두 어려운 상황입니다. 백퍼드는 이런 상황이 안토니오 콘테 감독으로부터 비롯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솔직히 이것은 콘테 감독 시대에 대한 가장 큰 비난이고 손흥민이 누군가 밑에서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스쿼드의 모든 생명력을 빨아들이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며 손흥민의 부진과 불행이 콘테 감독이 원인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은 올 시즌 콘테 감독 지휘하에 평소 익숙하게 뛰던 좌측 윙어보다는 중앙 지향적인 움직임과 지나치게 많은 수비 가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영국 현지에서는 콘테 감독의 손흥민 기용 방식을 여러 차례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을 대신해 분노하는 선배 선수는 이뿐만이 아닌데 tottenham에서 2005년부터 2011년까지 뛰며 잉글랜드 대표로도 21경기에 나섰던 저메인 제나스도 손흥민을 잘못 기용하는 콘테 감독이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제나스는 영국 BT스포츠에서 해설로 나선 뒤 손흥민이 세계 최고의 역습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라며 치켜세웠습니다. 하지만 콘테 감독이 이상한 위치에 내려놓아 역습 때 속공에 관여할 수 없는 포지션에서 계속 수비하도록 지시한 점을 보면 콘테 감독의 생각이 무엇인지 모르겠다고 콘테 감독을 저격했습니다. 손흥민의 위치가 너무 아래에 있다는 게 제나스의 견해입니다. 제나스의 말처럼 최근 유럽 통계 매체에서 내놓은 tottenham 선수들의 경기별 heatmap을 보면 손흥민은 왼쪽 날개라고 할 수 없을 만큼 미드필드와 수비 지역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제나스 역시 그런 생각인데 그는 손흥민의 위치가 너무 아래에 있고 그것으로도 부족해 손흥민이 계속 움직이면서 수비에 가담한다며 이렇게 체력을 소진하는데 역습 때 손흥민의 스프린트가 나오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안타까워했습니다. 또 손흥민은 훌륭한 선수고 지난 시즌 득점왕에게 수비를 주문하는데도 내색 없이 제 역할만 한다며 인성 엉망인 공격수들이 많은데 손흥민은 좀 더 이기적일 필요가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손흥민이 수비를 많이 하면 tottenham의 역습이 사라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콘테 감독에 대한 불만을 표시하는 건 tottenham 구단도 마찬가지인데 tottenham 수뇌부가 콘테 인터뷰에 극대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경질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콘테 감독은 노팅엄전 사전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입장을 가감없이 밝혔는데 그는 tottenham이 우승을 위해 경쟁하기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며 시간과 인내심이 필요하다고 말했지만 여기 팬들은 인내심이 없거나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현실을 이해하길 원하지 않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콘테 감독의 과감한 발언은 계속됐는데 나는 모든 구단에서 우승했지만 tottenham에서 트로피를 따지 못하는 또 다른 감독이 됐다고 팬들을 자극했습니다. 이렇게 콘테가 구단의 행보와 팬들을 비판하는 의견까지 내자 tottenham 수뇌부의 인내심도 점점 바닥나고 있습니다. 영국 풋볼 인사이더는 tottenham이 이적 시장에서 지원이 부족했다는 비판을 퍼부은 콘테 감독의 발언에 수뇌부도 많은 불만이 있고 콘테 감독은 2021년 11월 tottenham에 부임한 뒤로 지속적으로 이적 시장에서의 부족함을 정기적으로 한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콘테의 한심한 변명에 불과한데 tottenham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구단 중 세 번째로 이적 시장에 많은 자금을 투입했습니다. 투입 금액만 무려 1억 7,200만 파운드, 한국 돈 2,736억 원에 달합니다. tottenham이 돈을 적게 사용했다고 말하기엔 어불성설인 상황입니다. 콘테 감독이 이렇게 팀 분위기를 망치는 발언을 이어간다면 시즌 종료가 되기 전에 경질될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경질 위약금이 500만 파운드, 한국 돈 79억 원 정도로 많지 않아서 tottenham이 결단을 내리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과연 위기에 콘테가 이번 시즌 경질 당하지 않고 무사히 시즌을 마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저는 이번 tottenham의 승리의 요인은 콘테가 자신이 잘릴 것이라는 예감이 들어 페리시치를 뺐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페리시치는 tottenham 전술의 독약입니다. 손흥민 선수 발목에 족쇄를 채우고 tottenham의 모든 선수들을 힘들게 만드는 구멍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입니다. 콘테도 이 같은 사실을 모를 리가 없는데 무슨 약점을 잡혀 계속 선발로 내세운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페리시치가 빠지니 히샬리송과 손흥민, 그리고 케인까지 동시에 살아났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라고 생각하는데 이 상황에서 또 다시 페리시치를 기용한다면 패배가 확실합니다. 이제 진짜 리그 경기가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한 경기 한 경기가 정말 중요한데 콘테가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히샬리송 선수를 보고 각성하시길 바랍니다. 히샬리송이 불만을 말하니 콘테는 바로 꼬리 내리고 선발로 복귀시켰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불만이 있으면 말해야 합니다. 너무 착한 인성은 본인에게 독약입니다. 부디 남은 시즌 페리시치가 벤치에만 있고 손흥민 선수가 4골 정도만 더 넣어 두 자릿수의 득점에 성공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은 매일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상처 줄 자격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던지는 말에 상처받지 말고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잘해주기로 약속해요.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